자, 2장 19절 들어가기 전에 우리 εἰμι 동사의 직설법 미완료 형태를 살펴볼까요? 자, 직설법 미완료다. 과거죠. 과거 형태를 얘기를 하는데, 자, 단수 1인칭 따라서 읽어보실까요? Εἰμεν, εἰμεν. 그래서 I was, 내가 뭐뭐였다. 단수 2인칭 읽어보실까요? Εἰς, εἰς. 이게 이제 에이타가 장모음이니까 εἰς. 그래서 단수로서 네가, 당신이 뭐뭐였다. You were. 자, 단수 3인칭 ἦν. 다시 한번 ἦν. 그래서 그가, 그녀가, 그것이 뭐뭐였다. 이제 우리 이 요한일서 1장을 보시면 ἦν 이 동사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예, 그럴 때도 ἦν 동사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복수 1인칭 갈까요? Ἦμεν. Men, men이 들어가서 1인칭 복수 ἦμεν. We were, 우리가 뭐뭐였다. 자, 복수 2인칭 ἦτε. ἦτε, 복수 2인칭 ἦτε. 여러분들이, 그죠? 복수니까 여러분들이 뭐뭐였다. 자, 3인칭 복수 ἦσαν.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Ἦσαν. Ἦσαν. 그들이 뭐뭐였다. They were 라는 뜻을 나타냅니다. 자, 이와 같이 εἰμι 동사의 직설법 미완료 형태를 살펴봤습니다. 2장 19절에서는 ἦσαν 이 동사의 형태, 복수 3인칭 동사 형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2장 19절 어휘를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위에 있는 동사 한번 읽어보실까요? ἐξῆλθαν. 좀 어렵죠? 여기 크시가 들어갔어요. 크시. 그래서 크세, 크세, 크시가 들어갔으니까 ἐξῆλθαν. 다시 한번 ἐξῆλθαν, ἐξῆλθαν, ἐξῆλθαν. else 요 속에 이제 이게 stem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 동사의 사전의 원형은 읽어보실까요? ἐξέρχομαι. 엑스, 크시가 들어갔어요. ἐξέρχομαι. 그죠? ἐξέρχομαι 뜻은 뭐뭐에서 나가다 라는 뜻이고, ἐξῆλθαν의 뜻은 똑같죠. 불규칙 과거 형태예요. 그러니까 ἔρχομαι 동사 자체가 아주 아주 빈도수가 높으면서도 매우 불규칙한 동사에 해당하죠. 그래서 ἐξῆλθαν은 3인칭 복수의 형태입니다. 불규칙 과거의 second aorist죠. Second aorist.
불규칙 과거의 3인칭 복수 형태입니다. 자, 이 동사는 가만히 보면 ἐκ라는 전치사와 ἔρχομαι 동사가 합쳐져서 이루어진 동사예요. 그래서 이것을 합성 동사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카파 보시면 카파가 있죠. 카파가 ἔρχομαι 에, 엡실론 모음과 만나면 크시가, 카파가 이와 같이 크시로 변화가 일어나죠. 크시로. 그래서 ἐκέρχομαι가 아니라 ἐξέρχομαι와 같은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까요? 구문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문장에서 19절 문장에서 A 만약에 뭐뭐라면 안 뭐뭐 했을 텐데 이런 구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A 만약에 뭐뭐라면 가정절 안 귀결절 안 이하를 보면 뭐뭘 했었을 텐데 그런데 사실상은 그렇지 못해서 유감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아주 유용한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구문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따라서 한번 읽어보실까요? μεμενεικεῖσαν. 네, 좀 복잡해 보이죠? 다시 한번 μεμενεικεῖσαν. 네, μεμενεικεῖσαν. 여기서의 stem은 μεν, μεν이 stem이죠. μεν. 그래서 이 μεμενεικεῖσαν 이 동사의 원형은 μένω라는 동사입니다. 머무르다, remain 혹은 continue 또는 뭐 abide 이런 뜻을 나타내는 μένω 동사의 μεμε. 자, 앞에 뮤가 다시 한번 쓰여 있고 엡실론이 들어갔으니까 완료는 완료인데 어떤 완료과 과거 완료 형태입니다. 과거 완료. 예, 과거 완료면서 μεμενεικεῖσαν이라고 하는 어미를 통해서 3인칭 복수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stem은 뜻을 나타낸다고 우리 동사편에서 공부하셨죠. 그런데 이와 같이 앞에 완료를 나타내는 중접두어, 뒤에는 과거 완료를 나타내는 그런 tense formative와 함께 인칭 어미가 나와서 뭐가 많이 복잡하지만 결국엔 μένω라는 동사에서부터 시작된 과거 완료. 이와 같이 헬라어의 동사가 왜 어려운가? 이 조동사가 없어요. 조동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영어 같으면은 had, 그죠? Had, remained, 뭐뭐뭐뭐 하면은 알약에 끝나는데 이와 같은 조동사 역할을 하는 것이 없고 동사의 그 stem에 앞에 붙고 뒤에 붙고 막 이런 것들이 붙어서 시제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헬라어의 동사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차분히 한번 살펴보시면 하나하나 눈에 좀 익혀보실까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ἐκ ἡμῶν 그랬습니다. ἐκ ἡμῶν. 자, ἐκ라는 전치사가 뒤에 ἡμῶν이라는 명사 1인칭 인칭 대명사의 속격 이 뒤에 나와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데 위에서 보셨던 것처럼 카파가 뒤에 나온 명사 ἡμῶν의 이 모음과 함께 만나면서 카파가 크시로 변했어요. 그래서 ἐξ ἡμῶν 이와 같은 형태로 변했지만 어쨌거나 이것은 ἐκ 전치사 구가 되죠. 자, 19절에서는 ἐξ ἡμῶν이 네 번 나옵니다. 네 번 나오는데 뜻을 보시면 첫 번째 뜻은 out of membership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그 구성원으로부터 나간다라는 개념을 from us와 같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 또 한 가지는 εἰμι 동사와 함께 나와서 to be one of 혹은 belong to와 같은 뜻, 뭐뭇에 속하다 그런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2장 19절에서는 ἐξ ἡμῶν이 네 번 나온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개념을, 의미를 잘 파악하시면 이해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이 정도로 어휘를 살펴보고 본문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문. 자, 첫 번째, ἐξ ἡμῶν, ἐξ ἡμῶν, ἐξέλθαν, ἐξέλθαν, ἐξέρχομαι 동사의 불규칙 과거, 그렇게 말씀드렸고 3인칭 복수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주어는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았으니까 ἐξέλθαν 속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3인칭 복수, 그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들은 나갔다. ἐξέλθαν 자체의 뜻이 나갔다라는 뜻이죠. 나갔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ἐξ ἡμῶν, 여기서의 ἐξ ἡμῶν의 뜻은 from us, 우리로부터 나갔습니다. 그들은 우리로부터 나갔습니다. ἀλλά죠. ἀλλ' οὐκ, not, not의 뜻이죠. not. ἦσαν, 예, they were.
그러나 그들은 ἐξ ἡμῶν. 자, 여기서 ἐξ ἡμῶν 전치사 구의 의미는 뭘까요? 그들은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나갔지만 그러나 알라. 그러나 그들은, 자, 주어 they were, 그들은 우리에게 속하지, 그래서 ἐξ ἡμῶν 않았습니다. οὐκ, not. 자, 그래서 ESV에서는 이 원문에 가장 가깝게 해석을 했습니다. They went out from us, from us, ἐξ ἡμῶν, from us. 그러나 but they were not of us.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데 NIV를 보니까 belong to라고 하는 동사를 직접 썼어요. 그래서 they did not really belong to us. 이렇게 표현을 번역을 하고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19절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파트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실까요? A, 예, A, γάρ, γάρ나 δὲ 같은 연결사들은 문장을 우리가 번역을 할 때 앞에 나오지만 그러나 헬라어 원문에서는 두 번째 혹은 세 번째, 그런데 대부분이 두 번째 자리에 위치를 합니다. 자, A, 왜냐하면 만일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앞에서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우리가 이제 그들이 나갔는데 그들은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왜냐하면 만일 ἐξ ἡμῶν ἦσαν, ἦσαν, they were. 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만일 그들이, 왜냐하면 만일 그들이, 여기서 ἐξ ἡμῶν은 뜻이 뭐뭐로부터입니까? 아니면 속하다, 뭐뭐에 속하다일까요? 자, εἰμι 동사, 그죠? εἰμι 동사의 미완료 형태니까 εἰμι 동사와 함께 쓰였어요. 그래서 만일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그래서 ἐξ ἡμῶν 뜻은 belong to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속하였더라면까지가 이제 A 접속사 가정절이 이끌고 나오는 절이 여기 A에서부터 시작해서 ἦσαν까지 가죠. 그 다음에 이제 안이 나오는 귀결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안 자체는 untranslated word. 그러니까 해석을 하지 않는 거예요. 기능을 하는 거죠. μέμενε κεῖσαν, μένω 동사, μένω 머물다 라는 과거 완료. μέμενε κεῖσαν ἂν, μεθ' ἡμῶν, μεθ' ἡμῶν. 역시 μεθ' ἡμῶν, μετά.
μετὰ 전치사죠. μετὰ 전치사인데 뒤에 나와야 하는 명사의 모음의 영향을 받아서 μετά가 μεθ라고 하는 폼으로 바뀐 겁니다. 그런 뜻은 μετά죠. μετὰ ἡμῶν 그런 얘기죠. 뭐뭐와 함께, μετά가 속격과 함께 나왔을 때 속격. 혹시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죠? 속격도 있습니다. No ον 이게 이제 속격의 아주 특징인데 복수 속격. 그래서 우리와 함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왜냐하면 만일 그들이 우리에게 ἐξ ἡμῶν 속하였더라면, 그랬더라면 우리와 함께 μεθ᾽ ἡμῶν 우리와 함께 μεμενήκεισαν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우리와 함께 머물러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ESV에서는 어떻게 번역을 하고 있냐면 For if they had been of us, 만약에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they would have continued with us, 우리와 함께 있었을 것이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약간의 이제 의심이 생길 수 있어요. 아니, they were 라고 하면서 they had been 라고 하는 완료형을 썼네? 이건 무슨 뜻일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면. 사실상 A 조건절, 그러니까 가정절이 이끌고 나오는 절의 그 시제와 안이 나오는 귀결절의 시제는 항상 동일합니다. 동등합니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과거가 나오면 얘도 과거가 나와야 되고, 여기서 미완료가 나오면 여기도 미완료가 나와야 되고, 근데 여기서는 과거 완료가 나왔으니까 εἶσαν을 과거 완료의 형태로 번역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εἰμι 동사는요, 미완료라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미완료만 있는 것이 아니라 εἰμι 동사 자체로서는 미완료, 과거 완료 형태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동사의 형태입니다. 네, 그래서 ESV 버전은 매우 원문에 가깝게 정확하게 잘 번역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19절 마지막 C 파트. ἀλλά, 물론 이제 뒤에 나와 있는 이 단어 때문에 ἀλλ 했지만 ἀλλὰ ἐξῆλθαν, ἐξῆλθαν. 원문에서는 이 ἐξῆλθαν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의미상으로 보았을 때 ἐξῆλθαν이 들어가야 된다 해서 제가 괄호를 치고 슬래시로 표현을 한 겁니다. ἀλλ ἵνα, ἵ나절이 나오네요. 그죠? ἵνα. 여기서의 ἵνα가 어떤 뜻을 띠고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시면서 같이 얘기를 해보죠. Φανερωθῶσιν ὅτι, 네, ὅτι.
ὅτι, οὐκ εἰσιν πάντες, ἐξ ἡμῶν, 네, ἐξ ἡμῶν. 자, 이 ἐξ ἡμῶν은 어떤 뜻일까도 한번 생각을, 이제 궁금점을 좀 갖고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예, 그래야 이렇게 재미가 있고, 예, 그렇습니다. 자, φανερωθῶσιν 하면 동사의 원형은 φανερώ, φανερώ가 동사 원형이고 나타나다, 무엇이 나타나다 뜻이고, φανερωθῶσιν, ἵνα, ἵνα가 기억하시죠? ἵνα는 이 가정법 동사를 요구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얘도 역시 가정법 동사예요. 그래서 3인칭, 여기다 쓸까요? 3인칭 복수면서 θῶσιν, θῶσιν, 여기 위에다 쓸게요. θῶσιν을 봤을 때, 자, 이 인칭어미 앞에 세나 혹은 세나 혹은 그냥 세타 하나만 나와도 이 인칭어미 앞에, 그러니까 인칭어미 함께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애들이 나오면 수동태예요. 수동태. 세타가 보이면 수동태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얘네들은 과거 시제, 즉 aorist 시제를 얘기하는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aorist, 과거 시제, 과거의 수동태. 네, 수동태죠. 예, 그냥 보시면서 아, 그렇구나 이제 구경을 하시다 보면 이 요한일서는 가만히 보면 이제 반복이 엄청나게 많이 반복이 되고 어떤 분 말씀처럼 헬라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요한일서가 있나 보다 <laughs> 그럴 정도로 아마 계속 하다가 보면 익숙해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φανερωθῶσιν 3인칭 복수, 과거 수동태, 나타내다, 뭐뭇을 나타내다. 그래서 뭐뭇을 나타내다. 자, ὅτι는 그래서 φανερωθῶσιν의 목적절 역할을 합니다. 목적절. 목적절. ὅτι, οὐκ, εἰσιν. εἰσιν은 εἰμι 동사의 they are 뜻이고, πάντες, πάντες는 all이라고 하는 형용사죠. 이제 그러니까 ἐξ ἡμῶν. 예, 그래서 ὅτι 이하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ὅτι 이하 절이 여기까지 가는데 φανερωθῶσιν의 목적절이니까. 그래서 ἀλλά, 그러나, 그래서 그러나 They all, 그들 모두가, they all, they all, 그들 모두가, 그들 모두가 ἐξ ἡμῶν, 우리로부터가 아니고 여기서 우리에게. 자, εἰμι 동사와 함께 나왔기 때문에 속하다. 우리에게 속하지 οὐκ 않았음을, 여기까지가 이제 ὅτι절이죠. ὅτι절. 않았음을 나타내기 φανερωσῶσιν 위함입니다. ἵνα. 그러니까 여기서 ἵ나절은 목적절을 나타내기죠. 그죠? 그들이 나갔다. 왜 나갔을까? 그들이 모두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그들이 나갔다. 그래서 ἐξέλθαν이 슬래시로 되어 있는데 의미상 필요하죠. 자, NASB 버전은 아주 이 문장을 정확하게 원문 그대로 잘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but 그 다음에 자기네들도 역시 이 ἐξέλθαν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슬래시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They went out. They went out. 그 다음에 ἵνα가 in order that, in order that it might be shown, 수동태 be shown that ὅτι they all, 그죠? εἰσιν πάντες, they all are οὐκ not of us. 그래서 NASB 버전은 역시 아주 원문과 정확하게 잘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NIV 같은 경우에는 mix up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는 하기는 쉬운데 예, 아주 mix up을 해서 they're going show that none of them belong to us. 그래서 이해하기는 엄청 쉬운데 이 원문을 다시 한번 재해석을 해서 번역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제 너무 조각조각조각 내서 공부했죠. 자, 2장 19절. ἐξ ἡμῶν, 우리로부터, ἐξέλθαν, 그들은 우리로부터 나갔습니다. 그러나 οὐκ ἦσαν they were. They were. 그러나 그들은 ἐξ ἡμῶν, 우리에게 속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만일 ἐξ ἡμῶν ἦσαν they were. 만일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Μεμενήκεισαν μεθ᾽ ἡμῶν. 그들은 3인칭 복수죠. 3인칭 복수의 과거 완료 μεν 여기 가운데에 μεν stem μένω μένω 동사 μένω. 그래서 그랬더라면 우리와 함께 머물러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서 유감이다 라는 뜻이죠. 그러나 ἀλλὰ ἵνα φανερωθῶσιν ὅτι, ὅτι, ὅτι 이하는 φανερωθῶσιν의 목적절 역할을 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그들이 οὐκ εἰσιν πάντες, they all, 그들 모두가 ἐξ ἡμῶν, 우리에게 속하지 οὐκ 않았음을 φανερωθῶσιν 드러내기 위해서, 나타내기 위함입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19절 마쳤습니다. 네, 성경을 그냥 읽으면 <laughs> 어떻습니까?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원문으로 하나하나 보니까 놓칠 수 있는 부분이 혹시 있으실까 싶어서 19절을 정리를 다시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나갔다. 그들은 누구냐? 적그리스도인데, 그러니까 그 요한의 그리스도 공동체에 있었던 사람 중에 이단 사상에 빠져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흐트리는 사람들, 또는 이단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은근슬쩍 요한의 하나님 공동체에 슬쩍 들어왔다가 그 정체가 탄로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갔다. 그들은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한 듯 하지만 그러나 속하지 않았다. 그들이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하였더라면 그들과 함께 머물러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나갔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공동체에 속하지 않았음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19절 내용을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